눈밑 꺼짐이 생기는 원인 구십구 퍼센트가 바로 피부 속 골조에 있습니다.
눈가 피부는 티슈 한 장 정도 얇기로 몸에서 제일 얇은 피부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노화 때문에 이 피부를 받쳐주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탄력세포들이 점점 빠져나가거든요. 그럼 이 피부에 빈 공간이 생기면서 주름이나 꺼짐이 생기는 거죠.
보통 눈가에 주름이 보이기 시작하면 아이크림을 바르거나 각종 피부과 시술들을 찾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성분을 사용해도 채워지기만 할 뿐 무너진 골조를 세워주는 역할은 못해 효과가 미비하고 오래가지 못했던 겁니다.
피부의 탄력층에서 뼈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칼슘 성분인데요. 칼슘이 피부 내에서 적절한 농도로 유지하게 되면 피부의 탄력성이 좋아지고 주름이 개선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칼슘을 화장품에 접목하기 위해 수년간 연구를 이어나갔고 특허 기술인 리보닉 성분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리보닉 성분은 입자가 큰 칼슘을 분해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게 하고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D를 배합한 닥터 멜락신만의 특허 성분인데요.
탄력세포의 구성 성분인 콜라겐까지 함께 더해 탄력층에 부족한 칼슘을 직접적으로 전달하고 꺼진 눈가를 채워주는 급성 골조 리프팅 크림이라고 볼 수 있죠. 실제 사용했을 때 눈가 피부 꺼짐에 확실한 개선 효과가 있었고, 특히 눈가에서 가장 많이 꺼지는 부위인 눈밑 부위에 대해 리프팅 임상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집에서도 피부과에서 관리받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된 거죠.